네, 안녕하세요. 3월 15일 서연구원의 투자일지입니다. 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뷰노라는 종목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최근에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조정을 받았죠. 네. 하지만 이제 다시 이 종목에 대해서 좀 봐야 할 그런 때가 되지 않았나라고 해서 생각해서 이 종목을 가지고 왔고요. 짧게 간략하게 종목 뷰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뷰노 일단은 뭐 실적적인 부분 먼저 가볍게 보면 작년도 실적은 60% 정도, 매출 같은 경우 이게 영업이익이 아니에요. 영업수익이라고 써 있는데 영업이익이 아니라 이게 매출입니다. 이게 약간 헷갈리게 이렇게 써 있는데 매출이고 매출이 60%, 전년도 대비해서 60% 증가했어요. 지금 뭐 보시면 2022년 같은 경우는 2021년에 비해서 200% 넘게 증가를 했고요. 네, 260% 정도 증가했죠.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는 2023년도 같은 경우는 60%, 전년도 대비해서 22년 대비해서 60% 증가했습니다. 굉장히 성장성만은 굉장히 좀 뛰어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뭐 수익적인 부분은 좀 보셔. 처음에는 성장주 같은 경우, 이런 성장주 같은 경우는 성장률이 중요하거든요. 매출이 어느 정도나 시장이 얼마나 파이를 얼마나 키우는지 이런 게 좀 중요하다라고 보여지고, 이제 수익 turnaround에 대한 거는 올해 지금 뭐 한 3, 4분기 정도 turnaround가 예상이 되거든요. 기대를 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좀 추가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FDA 승인이 났고 미국, 그래서 일단 그 실적적인 부분 올해가 이제 turnaround에 성공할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이 딥카스라는 거 자체가 메디딥카스, 이 딥카스라는 것 자체가 이제 심정지가 발생하기 전에 그걸 이제 미리 캐치를 해가지고 미리 알려주는 그런 AI를 사용한 그런 일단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사실상 보시면 이런 이 기기 자체가 기존에 있던 그런 기기들과 수동적인 기기들과는 완전 다르거든요. 이 보시면 좀 획기적입니다. 요게. 그래서 센세이션한 거고, 보시면 인공지능 기반으로 AI죠. AI를 기반으로 심정지를 예측하는 기계. 기존에 없던 그런 거죠. 이제 AI를 접목을 시켜서 어떻게 보면 그런 확률적인 걸 굉장히 계산을 해가지고 굉장히 높게, 확률적으로 높게 계산해서 그걸 이제 미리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보시면 심장마비라는 것 자체가 언제 발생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집에서는 뭐 혼자 있다가 만약에 심장마비가 오면 그냥 바로 죽는 거고, 그냥 뭐 손 쓸 새도 없이 그냥 죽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가족들과 있다고 해도 뭐 밤에 자는 동안에 또 그렇게 심정지가 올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렇게 어떻게 보면 심정지가 왔을 때 바로 그런 인공호흡이나 뭐 이런 응급처치를 하게 되면 사실상 살릴 수 있는 부분인데, 그런 게 이제 시간을 놓쳐서 이제 사망하는, 방치로 인해서 사망하는 경우가 68%라고 하죠. 네. 여기에 지금 요거는 병원 내 심정지가 68%라는 거예요. 병원 내에서. 그러니까 병원 내 말고 뭐 집이나 아니면 뭐 외부에서는 심정지가 일어나면 그냥 뭐 발견 못하면 그냥 죽는 거죠. 100% 죽는 거고, 병원에서조차 일단은 그런 방치로 인한 병원 내 심정지가 68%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이거를 미리 알기만 할 수 있어도 이런 심정지로 인한 사망의 환자의 그런 사고를 대부분 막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게 심정지가 그냥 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보시면 전조증상, 미리 전조증상이 있어요. 심정지가 오기 전에 심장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제 심정지가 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그런 부분에서 요걸 이용하면, 딥카스를 이용하면 그런 부분을 예방할 수 있다. AI를 기반으로 해서 어떻게 보면은 계산을 하는 거죠. 이제 문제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계산해서 이제 그거를 미리 알려줘서 사실상 보시면 이 여러 가지를 지금 먼저 계속 이제 계산을 해가지고 체크를 해가지고 이제 심정지 발생 위험을 이제 점수로 표시해서 이제 그 점수를 이제 계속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미리 사전에 여기 보시면 24시간 이내에 심정지 발생의 위험을 예측한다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심정지에 대한 사망 사고가 굉장히 줄어들겠죠. 네, 그런 부분에서 우리나라에서도 일단은 뭐 지금 선진입 의료 기술로 지정이 됐고 22년 5월에요. 그 다음에 22년 8월부터는 비급여가 이제 보험이 적용이 안 되는 거잖아요. 하지만 이제 비급여로도 보험이 안 되는 게 굉장히 많죠. 뭐 MRI 같은 경우도 안 되는 경우가 있고, 아무튼 뭐 그런 거는 비급여로 일단 적용을 시작했다는 것 자체는 일단은 보험은 적용 안 되더라도 이제 개인이 이제 본인이 이제 부담을 하면, 비용을 부담을 하면 이제 그거를 이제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지금 75개 이상의 도입을 했다. 그리고 이제 빅5 병원에 도입할 예정이다. 뭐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흑자 전환은 올해 3분기, 4분기 예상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해외 시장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FDA 지금 승인이 작년에 났죠. 일단은 FDA 혁신기기로 지정이 됐고, 일단은 지금 승인에 대한 거는 얘기가 뭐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 아무래도 이런 게 기존에 없던 기기이기 때문에 혁신 의료기기라는 것 자체가 기존에 없던 어떻게 보면 좀 환자의 이제 그런 건강이나 이런 거를 굉장히 빠르게 도움이 될 것 같은 걸 이제 이거 혁신기기로 지정을 하면 이게 빨리 이제 그 승인을 나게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그 부분에서 이제 올해 또 좋은 결과 나오지 않을까. 네, 여기 보시면 이 혁신 의료기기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지정되기도 힘들지만 보시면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을 치료하거나 진단하기 위해 의료기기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진단 방법과 비교해 더 효과적이면, 그러면 예비 임상 증거를 보여주는 혁신적 기술에 대해서는 이거를 심의를 이제 심의를 이제 부여해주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게 굉장히 힘든 건데 어려운 건데 우리나라 최초로 일단은 요거를 이제 획득 이제 지정이 됐고요. 혁신 의료기기 지정이 됐고, 그래서 이제 올해부터는 좀 turnaround에 성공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런 부분 때문이죠. 이제 우리나라에서만 이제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미국에서도 이제 매출에 대한 부분이 또 예상이 되는 부분이고, 사실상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방적 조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시간이 중요해요. 심정지 같은 경우는. 그런데 평균 일단은 15시간 전에, 그러니까 15시간 전에 심정지의 발생을 예측을 한다. 15시간 전에 예측을 하기 때문에 뭐 심정지로 인해서 사망하는 경우는 거의 없겠죠. 확률적으로 굉장히 어떻게 보면 낮추는 부분이고, 획기적인, 기존에 없던 그런 획기적인 거기 때문에 FDA에서도 승인을 내주는 것 부분이고, 네. 또 아무튼 뭐 그런 쪽으로 보시면 기술에 대한 부분은 뭐 기존에 없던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약간 독점적인 부분이고, 이제 AI가 이런 부분에 다 접목된다라는 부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획기적으로 예전에 급등이 나왔었던 거고, 하지만 급등이 너무 단기간에 나왔기 때문에 너무 어떻게 보면 실적적인 부분을 앞서서 주가가 날라갔었기 때문에 그래서 조정을 받는 부분이지 큰 문제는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시장 규모 자체는 뭐 일단은 병원, 상급 종합병원, 큰 병원이죠. 그리고 종합병원 해서 뭐 한 14만 개 가까이 되고, 그거 외에도 일단은 뭐 조그만 병원들까지 하면 엄청나게 많죠. 그래서 일단은 시장 자체는 우리나라만으로도만 따지고 봐도 무궁무진하다. 3천억 가까이 되는 그런 모습이고, 매출 규모가 3천억 이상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뭐 해외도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이랑 지금 유럽에도 진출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요거 외에도 지금 뭐 폐 흉부 엑스레이 판독하는 솔루션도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흉부 CT를 판독하는 솔루션, 이런 여러 가지 솔루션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뇌 MRI를 기반으로 해서 이런 또 판독을 하는 그런 솔루션이 있고요. 이건 이제 뭐 혈관성 치매, 알츠하이머성 치매, 뭐 요런 걸 이제 진단을 해, 퇴행성 질환, 뇌질환 진단에 활용을 하는데, 요것도 중요하지만 요게 또 포인트죠. 예. 뇌 MRI 기반에서 알츠하이머 병을 진단을 하는 솔루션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Deep Brain AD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세계 최초거든요. 세계 최초로 보시면 세계 최초로 이런 뇌 MRI를 기반해서 알츠하이머병 가능성을 조기에 이제 진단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예전에도 제가 다른 그런 약품들 말씀드릴 때 알츠하이머병 같은 경우가 지금 약 같은 경우가 치료제가 아니라 어찌 보면은 완치를 하는 그런 치료제가 없습니다. 이걸 좀 늦출 뿐이에요. 그러니까 지연을 시킬 것 뿐인데 알츠하이머 병이 이렇게 진행되는 걸 지연시키는 것 뿐인데, 이게 나중에 어느 정도 진행된 다음에 이제 그 병을 치료하게 되면 도나네밥이나 이런 걸로 치료를 하게 돼도 사실상 그 너무 늦게 치료하면은 효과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게 요 딥브레인 AD를 사용하면 조기에 진단할 수 있는 거잖아요. 조기 알츠하이머 병을 진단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조기에 이거 약을 쓰게 되면, 알츠하이머 병 약을 쓰게 되면 그러면은 효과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탁월하거든요. 기존에 있던 기존처럼 이렇게 늦게 알아서 치료하는 거랑 약을 쓰는 거랑 초기에 치료 약을 쓰는 거랑은 완전히 그 성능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효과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기존에 있던 알츠하이머 약에 대해서 그거랑 요 딥브레인 AD랑 같이 병용해서 사용하게 되면 굉장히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에 대해서 좀 집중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요게 굉장히 시장 자체가 굉장히 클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증가할 수 있는 부분이고 독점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기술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집중을 하셔야 될 필요가 있다. 이 알츠하이머병 자체가 아직 정복이 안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딥브레인 AD가 좀 중요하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뭐 딥브레인 자체는 지금 작년 10월에 일단 FDA를 허가를 받았고요. 이 딥브레인 AD 같은 경우는 일단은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알츠하이머 치료제랑 같이 병용해서 사용하게 되면, 이런 도나네밥이나 아니면 레카네밥이랑 같이 사용하게 되면 얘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병의 진행을 지연시킬 뿐이에요. 그래서 조기 진단할 수 있는 이런 딥브레인 AD랑 같이 사용하게 되면 그 효과가 극대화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요게 포인트인 거죠. 그래서 일단은 요거를 이제 7월에 이제 또 학회에서 또 AAIC 학회에서 이제 발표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거기에 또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그 외에도 이제 뭐 다른 것도 있어요. 그런데 요런 거는 일단은 나중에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딥브레인 AD랑 그 다음에 뭐 딥브레인, 그 다음에 딥카스, 요 정도, 요 세 개가 주요 파이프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뭐 이 정도만 보셔도 충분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일단은 뭐 뷰노 자체는 다른 거를 떠나서 일단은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무제표는 직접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일단은 아직 실적이 나오는 건 아니니까 올해 이제 turnaround 예상이 되고요. 매출은 엄청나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큰 폭으로 증가를 하고 있고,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일단은 지금 자리 자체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부담이 없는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보시면, 예, 그렇죠? 이게 어마어마하게 증가했어요. 그런데 항상 주가가 큰 폭으로 이렇게 너무 급등을 하게 되면 오랜 기간 동안 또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이런 오랜 기간 동안 또 조정을 받았고, 이제는 어떻게 보면 그 조정이 이제 마무리가 되고 반등이 나오는 그런 구간으로 보여져요. 예, 그런 구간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잠시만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은 이 종목에 대해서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보시면 오랜 기간 동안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기간 조정을 받고 이제 반등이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좀 매수 쪽으로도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 제가 생각할 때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주가가 한 34,400원 선이거든요. 34,400원 선인데 지금 라인, 네, 요 라인에서 매수 가능하고요. 이 밑에서는 매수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한 35,000원 라인, 36,000원 밑에서 36,000원 한 36,000원 밑에서는 매수 관점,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36,000원 라인이죠. 요 라인 밑에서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일단 빠졌기 때문에 접근하시기 부담스럽지 않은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36,000원 밑에서는 1차적으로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36,000원 밑에서는 그냥 계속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좀 길게 보시고 좀 모아가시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뭐 일단은 뭐 당연히 1차적으로는 36,000원 밑에서 모아가는 전략, 그 다음에 2차적으로는 한 4만원, 4만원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4만원대에서 모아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 일단은 1차적으로 36,000원, 그리고 2차적으로는 36,300원, 36,300원, 36,000원에서 1차적으로 36,000원까지, 2차적으로 36,300원까지 그 정도로 보시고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표가는 한 전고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좀 길게 보시고 단기적으로는 한 5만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 1차적 목표가 5만원, 그 다음에 2차적으로는 최종 목표가, 최종 목표라 하면 좀 그런데 장기적인 목표가는 여기 전고점 직전 최고가 69,500원이거든요. 요 라인 딱 보시면 될 것 같아요. 7만원 전에 69,500원 라인, 요 라인을 딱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차적 목표가는 한 5만원 선 보시고요. 그리고 2차적으로는 한 7만원 조금 안 되게 69,500원 라인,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도 한번 직접 한번 공부를 해보시고요. 한번 좀 알아보시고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한번 투자에 대해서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의료 AI 쪽에서는 그래도 이 종목이 제일 유망한 종목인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기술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물론 오랜 기간 동안 어떻게 보면 급등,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그 이후에 기간 조정, 오랜 기간 동안 몇 달 동안 거의 뭐 한 1년은 아직 안 됐죠. 네, 몇 달 동안 조정을 받았지만 그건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부분이에요. 오랜 기간 동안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으면 오랜 기간 동안 조정이 나오는 거, 기간 조정이 나오는 건 당연한 부분이고, 이제는 그런 기간 조정이 마무리가 되고 좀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이 종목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저는 이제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